안녕하세요. 오늘도 갈등하는 당신의 TV 굿바이 갈등의 이현영입니다. 좋은 말만 하고 좋은 대화만 나누기에도 바쁜데 이 주변에서 갑자기 날아온 공격에 무방비 상태로 당해보신 적 혹시 있으신가요? 어떻게 대처할지 몰라서 멍하게 있다 보면 어느새 이미 상황은 종료되어 있고 나 혼자 나중에 아, 그때 그렇게 말했어야 됐는데, 아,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라고 하면서 곱씹거나 아쉬워했던 적이 혹시 있으셨나요? 같은 상황이 늘 반복돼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오늘의 이 영상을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난번에 타인의 걱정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그 영상은 정말 일상적인 상황에서 나를 걱정해줘서 고맙긴 한데 굳이 그들의 이야기가 듣고 싶지 않을 때 할 수 있는 대처하는 방법이었다라고 한다면, 오늘의 영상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인격 모독, 성희롱, 비아냥 등의 앞뒤 없는 헛소리, 개소리들을 들은 상황에서 대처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1탄에서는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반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 다음에 이어질 영상에서는 해야 할 반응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1탄과 2탄을 모두 보시고 우리에게 맞는 자신의 성향, 당시의 상황, 문제의 정도에 따라서 적절히 골라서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무례한 사람의 말과 행동 앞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반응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웃는 거예요. 비웃음이나 아니면 허탈한 웃음 이런 게 아니라 진심으로 정말 웃는 거예요. 상대방의 헛소리를 듣고도 뭐라고 반응해야 할지 몰라서 씩 하고 웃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방은 더 신나서 떠들지도 몰라요. 팀장님, 잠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라고 말했더니, 그래, 길동씨, 자네 가방끈처럼 짧고 굵게 말해보라고. 라고 말하는 팀장님 앞에서 당황스럽긴 하지만 뭐라고 반응을 해야 할지 몰라서 하하하, 예, 알겠습니다. 짧게 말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 사람은 그게 잘못된 말인지도 모르고 오히려 본인이 재미있는 사람인 줄 착각해요. 그리고 나중에 더 황당한 소리를 합니다. 너도 그때 같이 웃어놓고 왜 지금 와서 딴소리를 하냐, 이렇게 오히려 화를 내거나 억울해하기도 하고요. 좋아서 웃은 게 아니라 어찌 해야 할지 몰라서 웃었을 뿐인데 말이죠. 두 번째는 우는 거예요. 앞에서는 뭐라 말도 못하고 뒤에 가서 훌쩍훌쩍 우는 거죠. 이거는 제가 경험한 것이기도 한데요. 제가 예전에 신입사원으로 이제 입사를 했을 때 회식 자리에서 한 부장님께서 농담을 한답시고 다른 여자 선배랑 저를 비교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얘는 그 선배입니다. 얘가 일류 럭셔리 바면 너는 3류 단란주점이야 라고 하면서 혼자 막 이렇게 즐거워하시는 거예요. 아니, 지금 생각해도 너무 어이가 없어요. 제가 뭘 잘못해서 들은 말도 아니고 또 유통회사 신입사원이 뭘 잘못했길래 3류 단란주점이란 얘기를 듣겠습니까? 그때 그냥 가만히 있다가 그냥 저는 헛소리로 얻어맞은 거예요. 그때 회사 행사를 마치고 났을 때였는데 선배들이 부장님한테 많이 혼난 상황이었어요. 분위기도 안 좋고 다들 꿀먹은 벙어리처럼 있으니까 부장님이 그나마 안 혼난 저를 가지고 분위기를 바꿔보려고 했던 건데 아주 최악이었죠. 근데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아, 하고는 그 얘기를 듣고 조용히 나와서 화장실에 가서 그냥 울었어요. 그리고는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다시 회식 자리로 들어갔어요. 다시 생각해도 정말 최악이었어요. 근데 결국 사람들이 다 눈치챘어요. 눈이 빨개져서 들어갔거든요. 다음날 출근 준비를 하는데 선배가 전화가 왔어요. 오늘 회사 나올 거지? 라고 묻더라고요. 선배는 제가 그렇게 울고는 다음날 회사를 나오지 않고 그냥 잠수를 탈 거라고 생각했대요. 저는 사실 아무렇지 않지는 않았는데 몹쓸 쿨병이 도져서 괜찮습니다 라고 아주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를 했어요. 하지만 그 충격이 꽤 오래 갔어요. 지금 보세요. 10년도 넘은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얘기하고 있잖아요. 정작 그 말을 했던 부장님은 아마 기억도 못 하실 텐데 만약에 눈물이 터질 것 같으면 차라리 그냥 그 앞에서 엉엉 울어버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억울하지는 않게 말이죠. 세 번째는 맞장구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어쨌든 받아주고 있는 거죠. 보고서를 써서 오라고 해서 가져갔더니 아유, 이게 뭐니? 머리는 빠마하려고 달고 다니는 거야 뭐야? 너 월급 주는 회사한테 미안하지도 않니? 라고 말하는 상사에게 <laughs> 제가 좀 많이 부족하죠. 항상 회사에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더 잘해볼게요. 라는 식으로 반응을 하는 거예요. 사람에 따라서는 이것이 최선이라거나 쿨한 대처 혹은 센스 있는 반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이것이 선례를 남긴다는 거예요. 저런 게 직장 생활이구나, 저렇게 하는 게 잘하는 거구나 하고 잘못된 것을 보고 배우는 사람이 생기기도 하고요. 오히려 그럴 때 정색을 하고 불편함을 내색하는 사람이 피곤한 사람, 까칠한 사람이 돼버리는 거죠. 상사는 다음에도 그 다음에도 그런 식의 인격 모독과 비아냥의 발언이 잘못된 줄도 모르고 계속 해댈 겁니다. 어쩌면 점점 업그레이드 될지도 모르죠. 2018년도에 JTBC에서 방영되었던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배우 손예진과 정해인의 예쁜 사랑 이야기뿐만 아니라 현실적인 직장인들의 모습에 대해서도 다룬 드라마인데요. 극중 여주인공인 윤진아는 회사 내에서 윤템버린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죠. 상사들의 성희롱적 발언이나 행동에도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넘어가고 회식 자리에서는 상사의 비위를 맞춰가면 누구보다 즐겁게 분위기를 띄우죠. 극중 상사가 건배사를 하면서 성희롱적 언행을 해도 그냥 넘어갑니다. 저 손 뭐예요 저거?
상사들의 취향 저격 윤진아, 윤템버린이 저렇게 잘 맞춰주니까 상사들은 다른 여직원들이 윤진아처럼 못한다고 센스가 없다거나 직장생활을 모른다 등의 비하성 발언을 합니다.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고 성희롱을 서슴없이 하는 남자 상사들도 당연히 밉지만 그걸 다 받아주고 맞춰주는 윤진아가 다른 여직원들 사이에서는 더 반갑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행스럽게도 윤진아는 어느 순간 더 이상 윤템버린 역할을 하지 않겠다고 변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본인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몰랐다가 나중에는 그 사실을 깨닫고 현실을 바꿔나가는데 먼저 앞장서게 되죠. 꼭 남녀의 문제나 직장 내 성희롱의 문제가 아니더라도 인격 모독적 발언이나 폭언을 들었을 때에도 마찬가지예요. 싫은 것은 싫다, 안 되는 것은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게 어쩌면 참 단순한데도 하기 힘든 경우가 있죠. 특히 내성적인 성향이거나 갈등을 회피하는 성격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다가 나만 참으면 될 것 같은데 괜히 일을 좀 키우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또 예민하고 까칠한 사람 되는 것 같아서 참 불편하죠. 그런 말은 신뢰가 되니 삼가주세요. 그거 실수하신 겁니다. 지금 그 말 책임지실 수 있어요? 라고 이런 말들 잘 안 나온다면 혼자 연습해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오늘 제가 이야기했던 즉각적인 반응 세 가지, 웃는 것, 우는 것, 맞장구 치는 것, 이것을 당장 중단해 주세요. 어떤 말을 할지는 그 다음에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사람이 갑자기 변한다라는 건 좀 힘들어요. 원래 싫다 좋다 말 한마디 못하는 사람이 갑자기 자기 목소리를 내거나 의견을 적극적으로 주장할 때 남들이 놀라거나 당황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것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단지 이것은 스스로에게도 많은 스트레스가 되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짜증나고 피곤한데 바보처럼 대응했다고 또 스스로를 원망하고 자책하는 것은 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웃는 것, 우는 것, 맞장구 친 것, 이거 자체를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정확히 얘기하자면 저 사람, 나에게 말도 안 되는 이 헛소리, 개소리를 한 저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단지 우리는 우리에게 지금 갑자기 들이닥친 공격 자체를 없었던 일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적어도 저 사람을 도와주지는 않을 최소한 나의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서 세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 거죠. 바로 웃지 않고, 울지 않고, 그리고 맞장구 쳐주지 않는 방법으로요. 원래 순한 사람, 원래 고분고분한 사람은 없어요. 나에게 무례하게 구는 사람이 있다면 절대 그 사람이 원하는 방향으로 상황을 이어가 주지 마세요. 상황을 바꿔나갈 힘이 아직 없다면 상황을 잠시 끊어주는 것만으로도 결과가 많이 달라질 겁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나에게 무례하게 구는 사람들을 신경 쓰느라 주변에 소중한 사람들을 못 보고 있는 건 아닌가요?
좋은 사람들과 건강한 관계를 맺는 우리 모두를 응원하면서 저는 지금까지 오늘도 갈등하는 당신의 TV 굿바이 갈등의 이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